짠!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비타민이 대부도에 놀러왔습니다. 친구랑 놀러 왔는데, 와, 바닷가에 아주 갈매기들이 아주 합창을 하네요. 네. 새우깡을 좀 준비해 가지고 와야 되는데 그냥 왔네요. 와, 너무 좋아요. 날씨는 좀 흐렸지만 그래도 아주 만끽하고 가겠습니다. 와, 하늘에 좀 구름이 끼어 있네요. 네, 대부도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, 갈매기들이 아주 난리가 났어요. <laughs> 네. 예. 그럼 이것으로써 마치겠습니다. 바이바이. 바이바이. 끝.